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풍랑특보가 모두 해제되고 바다가 안정을 찾는 듯했더니 짙은 해무가 우리를 찾아오겠습니다. 서해안과 남해안, 제주도까지 짙게 끼겠는데요. 해안도로 이용하시는 분들을 비롯해 조업 나가시는 분들은 시정거리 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목포 해무관측소입니다. 맑은 하늘이 그저 반갑기만 합니다. 다만 이 하늘을 보고 해황도 무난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데요. 파고 일 미터로 다른 해역에 비해 높습니다. 안전운항하시기 바랍니다. 여수 해무 씨씨티비 보시죠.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네요. 수평선을 가늠하기조차 힘든데요. 해무가 걷힐 때까지 해상활동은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해운대 씨씨티비 보겠습니다. 여수와 마찬가지로 짙은 해무가 유입됐네요. 해안가로 들어오는 파도의 모습이 얼핏 보입니다. 물결 영 점 육 미터, 바람은 초속 이 미터로 해황은 고요한 편이니까요. 해무가 사라진 뒤 활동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이어서 조석정보 보시죠. 군산의 고조는 오후 네 시 사십 분경에 약 오백칠십팔 센티미터가 되겠고요. 안흥은 약 사십 분 뒤인 오후 다섯 시 이십 분경 오백오십 센티미터, 인천은 오후 여섯 시 이십 분경에 약 칠백오십팔 센티미터로 해수면이 높아지겠습니다. 침수 상습 지역이죠. 마산에서 저녁 시간대에 침수주의 내려졌습니다. 시간 확인하시고 피해 입지 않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맹골수도에서 조류정보 보시면요. 오후 열두 시 이십 분경 북서 방향으로 이 노트 세기의 최강유속이 나타납니다. 이후 유속이 점점 느려지다가 오후 세 시 십육 분에 물의 흐름이 바뀌는 전류가 나타나는데요. 이때를 기준으로 조류의 방향은 남동쪽으로 바뀌겠고 여섯 시 사십삼 분에 사 점 일 노트 세기의 최강유속이 또 한 번 나타나겠습니다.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